자, 삼 번이죠. 우리 환경이 인간을 포함한 참여자들이 상호작용하는 힘의 장이에요. 자, 결국에 포인트는 인간을 포함해야 된다는 데 있고요. 자, 요약문 살짝 보면, 자, 환경이 단순한 독립적인 객체들의 배열이 아니래. 어, 독립적이 아니라 뭐 한다는 거예요? 상호작용한다라는 거죠. 인간을 포함한 그런 참여자들이 다 상호작용하는 곳이다. 사실 당연한 말인 것 같아요. 그렇죠? 환경에서는 우리 인간도 있고 여러 유기체들이 있으니까 그런 힘의 장이 된다. Field of forces. 그리고 이것은 또 인간 행동에 영향을 미치겠죠. 이 환경이. 갑시다. 자, 주제 문장이 일 번 문장부터 나왔죠. When environment involves human interest. 자, 인간 이해관계를 수반한다면, 인간이 여기에 관련돼 있다면이란 뜻이죠. It must necessarily be understood. 자, 그것은 환경이겠죠. 환경은 반드시 이해되어야만 한다. In relation to humans. 인간과 관련 지어서 이해되어야 된대요. And not as an, 근데 뭐가 아니라 not as an assemblage of independent objects. 그렇죠. 독립적인 사물들 간에 assemblage 하면은 assemble의 명사형이죠. 어, 집합으로서가 아니라 반드시 인간을 포함해야 된대요. 갑시다. We can find support for this. 이것에 대한 근거를 찾을 수가 있다. In the work of social psychologists. 자, 사회심리학자들의 연구죠. 뭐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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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심리학자 레윈, 정말 유명한 사람이죠. 레윈과 깁슨. 갑시다. Lewin envisioned. 자, 레윈이란 사람이, 자, envision 하면 우리 상상하다죠. 마음속에 그렸다. 사회적 세계를 그렸는데 comprised of vectors of force. 자, 힘의 벡터로 구성된 어떤 사회적 세계를 그렸대요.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participants and the things and conditions. 자, 참여자들과 그 다음에 사물과 환경인데요. With which they interact. 그것들이 상호작용하는 사물과 환경 사이를 힘의 벡터로 한번 그려봤대요. These vectors. 자, 이러한 벡터들이 invite. 자, 초래했다. 자, 우리 invite가요. 보통 오형식으로 쓸 때 그렇게 쓰이는데, 자, 뒤에 어떤 것을 초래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갑시다. 특정 행동들을 초래한대요. And this led Lewin. 자, 이것은 레윈이, 자, 우리 지금 레윈이란 사람이 나오고 있잖아요. 레윈이 뭐 하게끔 했다. To call them by the German term, 자, German term으로 F 뭐 이렇게 부르게끔 했대요. 근데 얘는 어떻게 된다? 과거 분사구문 피피죠. Translated into English, 영어로 뭐라고 해석이 되냐면 바로 invitational quality, 초래하는 특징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우리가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 지금 설명을 해본다면 초래하는 특성들이란 서로 어, 결국에는 상호 어, 관계에 있는 서로 영향을 주는 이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갑시다. More recently, 더 최근에는 the perceptual psychologist, 자, 지금 우리 삼 번, 사 번 문장에 이어서 레윈의 예시가 지금 나왔고요. 그쵸? 오 번부터는 깁슨이 나올 거예요. 그쵸? 자, 깁슨이 지각 심리학자가 studied the way, 방식을 연구했다. In which the design and appearance. 자, 디자인이 지금 in which 절에 주어져. 디자인과 자, 외관이 of environmental configurations and objects 이까지죠. 자, 환경적인 configuration 하면은 우리 구성이에요. 구성 구조. 자, 구성 그리고 사물이요.
사물의 그 디자인과 외관이 encourage, 자, 부추긴대요. 격려한대요. Particular responses in human behavior. 자, 인간 행동에 있어서 특정한 반응을 부추기는 방식을 한번 연구해 봤대요. 괜찮나요? 자, 결국에는요. 그냥 얘들아, 정리하면 환경의 어떤 디자인과 외곽이잖아요. 환경이 결국에 인간 행동에 영향을 준 거잖아. 정말 간단하게 말하면 갑시다. He called these connections. 자, 이러한 연결 관계를 뭐라고 불렀대요? Affordances for behavior. 행동에 대한 유도성이라고 불렀다. 아, 중요하죠. Affordances for behavior. 봐봐. 앞에서 지금 아까 레윈이라는 사람은 invitational quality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 사람은 affordances for behavior. 행동에 대한 유도성이라고 얘기를 했다. They clearly influenced by Lewin's terminology. 자, 레윈의 어떤 용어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고, 자, 분사구문이고요. 사실 이거는 being이 생략됐죠. 그리고 여기 지금 이 번이 된다고. Resembling with 안 되고요. 타동사니까. Resembling his observation. 그의 의견. 자, 우리 observation 하면요. 사실 observe는 뜻이 세 개예요, 얘들아. 관찰하다, 준수하다, 말하다. 거기서 나온 의견이라는 뜻이에요, 얘들아. 괜찮나요? 그의 의견과 굉장히 유사하다가 되겠죠. The work of Lewin and Gibson. 자, 그래서 오 번, 육 번 문장은 Gibson. 칠 번은 이제 결론이 되겠죠. 칠, 팔 번은 The work of Lewin and Gibson. 자, 이 두 사람의 연구가 is important and instructive. 굉장히 중요하고 교훈적이에요. 왜? For. 자, 이때 for는 왜냐하면이라는 이유의 접속사로 나왔죠. It suggests that. 뭘 암시한다. 뭘 시사한다. Environment is not only a, 그렇죠? Not only A 하면 but also 나오고 있죠. Not just open space. 자, 단순히 열린 공간이 아니다. Filled with arrangement. 자, 우리 이거 첫 번째 문장에서도 아까 얘기했죠. 독립적인 사물들 간의 배열이 아니야. 그쵸? Arrangements of independent objects가 아니라는 거죠. But rather, 그리고 rather B다. Is a field of forces. 그렇죠. 우리 어떤 힘의 장이다. In compelling relationships. 강력한 어떤 관계인데요. 어떤 관계야? Of attraction, 끌어당김, repulsion. 자, 이것들은 그냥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죠. 끌어당김, 반발, repulsion, and, and neutrality, 중립 또는 무관심, 뭐 이런 거 같은 관계 속의 장이다. 그러면 environment is then. 자, 환경은 그렇다면 a field that includes the human participant. 바로 인간 참여자를 포함하는 장이 될 거예요. 괜찮나요? 어, 왜냐면 어쨌든 인간이 그 환경에 포함이 되는 어떤 존재니까. 오케이? 자, 그리고 약간 영독연의 특징인데요. 일 번 부분의 주제가 이렇게 딱 나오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예쁘게 결론을 지어주는 형태가 굉장히 많잖아. 그쵸? 어, 그래서 우리 주제 한번 보면 environment, 환경은 a field of forces where participants, 자, 참여자들이 including humans, 인간을 포함한 참여자들이 바로 상호작용하는 어떤 힘의 장이다가 주제 요지가 되겠죠.